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눈살을 찌푸리는 쇼킹한 뉴스의 대부분의 생산자는요, 국임당이나 국임당의 지지자, 검찰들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정말 뒷목을 잡게 하는 건요, 그들을 꾸짖고 비판해야 되는 언론이, 최소한 균형이라도 잡아야 되는 언론이 일방적으로 국임당이나 검찰 편을 들고 있다는 거예요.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 시정연설을 하러 왔어요. 대통령이 국회에 오는 거 1년에 한두 번이에요. 근데 어저께 국회는 아수라장의 상태였어요. 이유도 모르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소리를 지르고 악을 지르고 책상을 치고, 어떤 여자 의원은 정말 고래고래 소원을 질러서 거의 이거는 시장통이었어요. 도떼기 시장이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연단에 올려고 하는데 그 연설도 막으면서 야유 보내고 소리 지르고, 결국은 국회의장이 나서서 사정을 알아보고 조치를 취하겠다고 제발 예의 좀 지켜달라고 세 번을 말하는데도 듣지도 않아요. 대통령이 연설 내내 야유를 보내요. 팻말에다가는 이게 나라냐라고 그러고 <laughs> 난리가 났어요. 그냥 정말 뭔가 큰일이 났나 국회에. 무슨 일이 났지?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거 진짜 너무 허탈한 거예요. 대통령이 미리 와서 예, 당 대표들하고 원내대표하고 국회의장이랑 잠깐 한 20분 정도 면담을 하는데 김종인은 안 왔어요. 주호영은 늦게 도착한 거예요. 늦게 도착한 자리에 그 앞에서 그 경호원이 제지를 하면서 몸수색을 하려고 하니까 어디서 네가 나한테 몸수색을 하면서 난리가 나고 뒤집어지고, 이거를 예, 당한테 말을 하고 이 당은 그 모든 분노를 이 대통령한테 다 던져버린 거예요. 대통령은 무슨 원인인지도 모르고 정말 이게 뭐지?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참으면서 연설을 끝내 마쳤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몸수색이 아니라 예, 공항 탐색기 있죠. 그 탐색기를 갖다 댄 거예요. 심지어 원내대표는 수색해야 되는 대상인 거야. 그리고 그 법은 박근혜 때 만들어진 법인 거예요. 그걸 가지고 대통령한테 이게 나라냐고 하고 독재라고 그러고 독주라고 하고 지 마음대로 한다고 그러고 야당 원내대표 탄압한다고 그러고 온 난리가 났는데, 정말 그거를 지켜보고 있는 국민들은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거든. 대한민국은 유교의 전통을 가진 나라예요. 아무리 대통령이 싫어도 선 넘지 말아야 될 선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 국회 시정연설이면 온 국민이 지켜봐야 되는 한 뉴스예요. 그 지랄을 떠나놨어요.
근데 대부분의 언론들이 시선이 다 경호원이 잘못했네요. 경호원은 법대로 했을 뿐이에요. 심지어 경호원이 가서 그 경호처장이 가서 사과까지 했어. 사과라고 하도 지랄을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도 계속 난리를 치는 거야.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의 감정을 하나도 보여주지 않으면서 마지막까지 연설을 마쳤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문재인 대통령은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시는 문재인 대통령 같은 인격자는 나오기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그 지도자 중에서. 그리고 아마 사람들은 영원히 문재인 대통령의 그 하나하나의 그 견디고 감내하는 그 모습을 계속 기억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의 모습으로 롤 모델로 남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니네는 그 시간 앞에서 니네는 아마 질 것이다. 무릎을 꿇을 것이다. 예, 제발 좀 언론들 있는 그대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몸수색이 아니라 탐색기를 갖다 댄 거 가지고, 탐지기를 갖다 댄 거 가지고 몸수색이라고 난리를 치면서 경호원이 오버한 것처럼 하는 거, 이거 너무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어저께 그나마 진짜 위안이 되는 뉴스가 김학의가 2년 6개월 받고서는 법정 구속이 됐어요. 근데 판사가 놀랍게도 정준영 판사네. <laughs> 정준영 판사가 이재용 풀어주기 전에 아, 둘 다 풀어주면 내가 완전히 이 나라 역적이 될 것 같은데 내가 한번 얘는 맛배기로 한번 해줄까? <laughs> 그랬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정준영 판사가 좀 잘한 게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2심을 기대를 안 했잖아요. 2심 무죄가 났기 때문에. 근데 그 뇌물 받은 것 중에서 그 스폰서한테 받은 그 스폰서가 윤중천 그 핸드폰 요금을 대납해 준 거를 찾아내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공소시효 지나지 않은 거잖아. 그래가지고 4,300만 원 추징금 출연하고 그거 가지고 2년 6개월 그래도 실형 살리고 법정 구속했거든요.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주영 판사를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김학의 사건은 검찰이 제 식구 감싸기의 결정판이라고 하잖아요. 윤중천한테 수억을 쳐다먹고 질펀하게 맨날 대접받고 수십 명의 여자를 강간했는데도 공소시효가 지나서 처벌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2013년에 검찰이 나서서 수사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사람 지금 깜빵에 있을 거예요. 결국은 검찰이 자기들끼리 서로 봐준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옵티머스도 이 윤석열이 덮었죠. 이 검찰의 사건들, 이 특수부 사건들을 보고 있으면은 뭐 조희팔도 마찬가지지만 하나하나가 거의 똑같아요, 패턴이. 범죄자와 검찰, 변호사가 한 팀이야. 그리고 걔네들 다 특수부야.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뭉개고 무마되면서 얘네들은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거예요.
이건 옵티머스도 마찬가지고 이 장모나 와이프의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어저께 장인수 기자가, MBC 장인수 기자가 그 뉴스 하기 전에 20분 정도 프리비 뉴스라고 해가지고 이 윤석열이 국감에서 자기 가족에 대해서 왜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하냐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 장인수 기자가 진짜 이게 시원하게 두 가지 정도를 그냥 가볍게 풀었어. 가볍게 그냥 <laughs> 털었어. 왜? 가지고 있는 실탄이 너무 많다는 거야. <laughs> 그 두 개 그냥 가볍게 푼 것도요, 너무너무 쇼킹해요. 근데 그 장인수 기자가 한 말이 뭐냐. 근거가 없다니, 이렇게 증거가 많은데 명백한 증거를 가지고도 검찰이 다 털어주고 지금 수사를 안 하고 있는데 근거가 없다라고 일축하는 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윤석열이 같이 연결됐을 확률도 사실 되게 많은데 그 검찰들이 그 장모하고 와이프만 수사 안 하고 털어준 게 아니에요. 조사 안 하고. 알고 봤더니 이 장모의 내연남 <laughs> 김모 씨의 범죄까지도 다 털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모나 이 와이프와 관련된 건 다 털어준 거야. 내가 볼 때 이 장모가 저기 팜므파탈인가? <laughs> 가락동에 뭐 물미역 아니야? 이 가락동의 물미역, 그 다음에 이 최순실, 이, 저 뭐야, 신사동 쌍칼하고 뭐, 예, 서로 뭐 이게 쌍벽을 이뤘나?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신한저축은행이에요. 신한저축은행이 계속해서 우리가 회자되고 있죠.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신한저축은행 너무 이상하다고. 어떻게 350억 그 은행 그걸 그 잔고를 조작했는데 문제를 제기하지도 않고 소를 제기하지도 않고 심지어 3년간 전시회를 후원했다고. 아마 그 얘기 제가 제일 먼저 했을걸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장모가 땅을 살 때 50억을 대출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대출이 아니라요. 마통을 만들어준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 통장 <laughs> 50억짜리 들어보신 적 있나요? 50억짜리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주고 장모가 쫙 쓴 거야. 그러고 나서 장모가 돈을 안 갖고 버틴 거예요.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자기들이 봤을 때 은행 회계가 이게 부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럼 추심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재산을 막 가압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안 합니다. 오히려 장모한테 돈을 더 꿔줘. 돈을 제발 좀 갚아달라고. 그렇게 해서 장모한테 돈을 더 대출해줘가지고요. 그 돈으로 장모가 빚을 갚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신한저축은행이 검찰의 조사를 계속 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추정해 보자면 이 신한저축은행과의 관계는 결혼 이후에 벌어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신한저축은행은 검찰 조사를 받는 거를 무마를 받으면서, 그래서 신한저축은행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잖아요. 무마를 받으면서 사실상 이 장모는 이 검찰의 그 사위를 이용해서 신한저축은행에 빨대를 꽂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 장모랑 와이프가. 지금 사건의 이 흐름을 보면. 근데 이게 근거가 없다니. 윤호중 법사위원장, 요즘 인기 짱이죠. 아주. 인기 짱이지. 윤호중 법사위원장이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가 저는 굉장히 가슴을 쳤어요. 윤호중 원장이 철학가 출신인 거 아시죠? 굉장히 철학적인 표현을 했는데 이게 정말 이게 임팩트가 저한테 되게 컸거든요. 윤석열은 마치 악마에게 영혼을 판 파우스트처럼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 사람이 정치를 하겠다 하는 어떤 그런 거 아니면 뭐 예의 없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싸가지 없음으로 단순히 할 게 아니라 검찰 정치만으로 볼 게 아니라 뭔가 그 이상의 석연치 않음이 있다. 그러니까는 김종배 시사평론가가 석연치 않다는 게 뭐냐고, 윤석열 총장이 퇴임 후에 정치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세간에 이런 추측이 있는데 그 말씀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요. 내가 볼 때는 오히려 이 사람은 정치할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정치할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자기의 이 헌법의 기본으로 정해 있는 거를 다 부정하면서 자기의 권력을 이렇게까지 휘두르고 뽐낼 수가 있냐. 오히려 윤석열은 뭔가 운명의 노예가 된 불행한 그 영혼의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았다. 저는 그 말이 너무 와 닿았어요. 그러니까 운명이라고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윤호중 원장이 글쎄요. 자신이 속한 조직일 수도 있고 또 가족일 수도 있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와 같은 그 윤우진도 마찬가지고 윤대진도 마찬가지고 한동훈 자기와 같이 한 몸 속에 섞여 있는 그 조직원들과 자기의 그 가족, 버릴 수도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이 가족에 자기를 이용해서 뜯어먹고 빨대를 꽂고 범죄를 저지르고 이름을 팔면서 자기도 어느 순간에 그들과 함께 동화됐고 더 이상 그 운명 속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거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 저는 일찍 나올 수 없다고 봐요. 왜? 이 사람의 성격을 보면요. 자기가 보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의 사건을 들여다보고 자기의 가족, 자기의 측근의 사건을 누군가가 들여다보고 판단하는 걸 이 사람은 견디지 못해요. 왜? 이 사람은 스스로 본인이 퍼니셔가 돼야 돼. 본인이 다 판단하고 본인이 벌을 줘야 되는 사람이에요. 본인이 이미 스스로 신이 돼버린 사람이거든. 자기가 없는 사이에서 자기의 측근과 자기의 가족에 대해서 누군가가 조사하고 들여다보고 판단하는 걸 이 사람은 견뎌내지 못해요. 저는 이 사람의 캐릭터 때문에 저는 이 사람이 이걸 지키고 있다고 생각해요. 정치적인 야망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예, 이번 국감에서 법사위가 워낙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법사위 의원들은 개탔지. 근데 이제 그 외에 다른 상임위는 사실 주목을 못 받았죠. 열심히 한 의원들이 되게 많았는데, 뭐 이태한 의원도 그렇고, 뭐 많았죠. 근데 저는 이번에 그 강민정 의원이, 열린민주당 강민정 의원이 정말 빛났던 것 같아요. 특히 교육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못 갖는데, 여기서 나경원 이슈, 그 다음에 유니세프에서 한국의 교육 현실을 고발하면서 했던 그 청소년 불러가지고, 예, 증언대에 세우고, 3D 문제의 그 심각성에 대해서, 유해성에 대해서도, 예, 증언대를 또 관계자를 세우고, 정말 그 강민정 의원이 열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예, 진짜 헤드라인 장식할 수 있는 나경원 그 저격하는 뉴스들 잘 만들어 주시고, 며칠 전에 열린공감TV에서 강민정 의원하고 다른 의원하고 안진걸 소장이랑 그 나경원 얘기하면서 이제 그 교육이 국감 이렇게 정리하는 방송이 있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그리고 정말 유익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보시기를 제가 강력하게 강추드립니다. 열린공감TV 가셔서 강민정 의원하고 안진걸 소장이 있는 거 꼭 보시고 가능하시면 후원도 많이 해주세요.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